안녕하세요, 농스타입니다. 오늘은 지네를 사육하고 있는 옥천 지네농장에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지네 하면 뭔가 소름 끼치는 그런 동물이잖아요, 지네가. 그런데 이 지네를 가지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 지네에 정말 관심이 있으면서 지식이 많으신 대표님을 찾아왔는데요. 저희가 그동안 궁금했던 것을 한번 여쭤보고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옥천 지네농장 대표님을 지금 만나뵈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박문현이라고 합니다.
네.
예. 저기 옥천 지네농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대전서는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네농장을 운영을 얼마나 하셨나요?
아, 지금 만 4년 됐어요.
4년이요?
만 4년.
네.
예.
혹시 지네농장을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예, 뭐 저기 우리가 앞으로 한 20년 후를 생각해 봤을 때 노동력이 좀 적게 들어가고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 가지고 궁리하던 차에 이제 지네 쪽을 제가 선택을 하게 됐어요.
네.
예, 요건 단가도 좀 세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미지, 아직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그런 신산업입니다.
그러면 지금 4년 동안 이 지네 농장을 운영하시면서 좋았던 점이나 이제 힘들었던 점이 있으셨나요?
예. 아무래도 이제 힘든 점이라면 제가 이제 이 건축, 그러니까 요 축대 같은 거 쌓는 거를 잘 안 해보다 보니까 그런 점이 제일 애로사항이 많았고, 실제로는 뭐 하루면 할 그런 포크레인 작업 같은 거를 뭐 2, 3일에 걸쳐서 한다든가 이런 일이 제일 힘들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의미 있고 재미있다면 아무래도 지네가 산란하고 이렇게 번식을 할 때, 그때 제일 희열을 느낍니다.
제가 조금 전에 아까 지네를 봤는데요.
예.
지네 독이 있다고 들었는데 뭐 그런 거는 안 무서우신가요?
아, 예, 예, 괜찮습니다. 지네독은 뭐 저기 일반인들은 많이 좀 고통스러워해요. 요게 지네독이 산성이라. 그 대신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도 자꾸 물려주는 그런 쪽입니다. 그런,
벌침을 맞듯이 이런 것도 그런 효능이 있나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비슷한?
예. 그래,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면역이 있어서 오늘도 뭐 아까 한 번 물렸는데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고.
<laughs>
<laughs> 일반인들은 혹시 가정에서 물리시거나 이렇게 하면 암모니아수 요거를 바르시면 지네독이 원래 산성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암모니아수를 바르면 중화가 됩니다. 그 통증을 금방 느끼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아프기만 하나요?
상당히 고통스럽죠. 이게 옛날에는 팔이 썩는다는 표현을 했어요. 이게 일주일 갑니다. 보통 일반인들은. 심한 분들은 중환자실에 실려가기도 해요. 큰 놈한테 정통으로 물렸을 때는. 그래서 꼭 만약에 물리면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약국에서 <laughs> 암모니아수를 바르시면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지네도 이렇게 큰 왕지네가 있는 반면에 그 작은 지네를 제가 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지네 종류는 많습니다. 상당히 많은데 심지어는 뭐 32cm부터, 그거는 우리나라 게 아니고 에콰도르인가 거기에는 그렇게 큰 게 있다고 그래요.
네.
베트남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8cm에서 22cm 요런 거는 국내에서 애완용으로 들여오는데 단가도 셉니다. 왜냐하면 희귀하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 왕지네는 동의보감에 나와 있듯이 약용 허리라든가 척추 이런 쪽으로 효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단가는 한 마리당 이제 네.
한 마리당 10,000원씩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요.
분양은 이제 소비자들인가요? 아니면 이 농사를?
지네 농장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가져가시는 분들이 생체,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를 가져가는 쪽이거든요.
네.
그럼 바로 그 해에 알을 낳을 수가 있죠. 그래 이제 죽은 거 약용으로 나가는 거는 보통 6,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한 마리당.
지금 현재 분양을 하고 계신가요?
예, 하고 있죠.
지네는 이제 번식하기가 저는 어렵다고 알고 있어요.
예, 예.
네, 어떤가요?
그것도 환경에 따라 틀린데, 예를 들어서 이제 자연환경, 그 환경 조건을 잘 맞추면 상당히 어떻게 보면 또 쉬운 쪽이 아닌가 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 천적이 있어요. 얘네가 강해도 알을 품고 있다든가 아니면 탈피 시에 그때는 개미가 천적입니다.
네.
<laughs> 개미가 천적입니다.
아, 개미한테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만 해주시면 그렇게 큰 무리는 없습니다.
뭐 특별히 생육 환경에 신경을 써야 된다는 부분이 있다면?
아, 그건 청결해 줘야죠. 청결해야죠.
청결.
예, 청결이죠.
아,
통풍이 잘 돼야 되고 청결해야죠. 예.
그래서 농장이 이렇게 깔끔하네요.
아, 예.
네, 정말 깔끔합니다.
<laughs>
농장이 제가 어느 농장을 가봐도 이렇게 큰 평수가 깔끔했던 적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아까 그 약으로도 많이 쓰인다고 하시는데 허리 통증에 유명한 건 저도 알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지금은 이제 그 화장품, 요게 화장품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화장품으로 해서 이게 나갔을 때는 아토피 환자들한테 재발이 되질 않는다고 그래요.
화장.
이제 지금은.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약 회사에서, 제약회사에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허리는 정말 좋아지나요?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아, 민간요법에서 그거를 저기 뭐 옛날 허준 선생부터 해가지고 여태까지 내려오는 건데 효과를 많이 본다고 그래요.
네.
예.
실례지만 저희가 이 민감한 부분인데 매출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예. 아, 예. 지네는 이게 원래 태어나서 3년 후부터, 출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만 4년인데 작년에 성충 1200마리, 1200만 원어치 팔았고, 약용으로 나간 것이 한 50만 원어치. 그래서 그렇게 나가고, 내년에는 5,000마리 예약이 돼 있습니다.
5천만 원짜리 계약이네요.
예, 5천만 원짜리 예약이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물론 그렇게 나가야 이제 제 건데, 예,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그럼 일단은 5천 마리, 5천만 원에 이제 매출이 이제 나올 예정이긴 한데 아직 확실한 건 아니고, 그래도 엄청난 고소득이에요.
예. 그렇죠. 다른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소득이 좋죠.
예.
저도 전망이 있다고 보고, 친구들도 많이 자문을 구하는데 제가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질 않는 거는 정말 0.01%라도 그 친구가 안 됐을 때 제가 그거를 잘못 추천을 한 그런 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만이 어떤 책임을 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1%도 안 될 거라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어요.
저도 농업을 이제 많은 분들을 많이 봐왔지만, 선생님처럼, 우리 대표님처럼 확신을 가지고 오래 꼭 유지를 해야만 농업은 성공합니다.
예. 예.
괜히 단기간에 돈 벌려 왔다가는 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저는 이제 지네가 곤충인 줄 알았어요.
예, 절지동물이에요.
예.
동물이에요.
이제 그게 동물.
축산으로 들어가죠, 이게.
아, 네.
작년 7월 25일 날 축산으로 인가가 됐어요. 원래 이게 약용으로 나가는 동물이에요. 절지동물 문에 들어가거든.
동물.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곤충으로 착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건 동물입니다. 그래서 축산으로도 등록이 돼 있고.
정부의 지원 같은 거는 어떤가요?
아직은 지네 쪽은 귀뚜라미나 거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활성화가 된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네.
지네는 아직 이제 시작 단계예요. 그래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이거를 저처럼 야외에서 이렇게 키우는 사람은 불과 몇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실내에서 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게 그 환경, 햇빛 같은 걸 보지 못하니까 그 폐사되는 것도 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 어차피 자연환경에 맞춰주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어떤 점을 지원해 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오신 분이 수도를 그 지원을 해 주시겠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또 제가 전화를 해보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왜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이런 경우에는 상수도 같은 거는 꼭 필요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가뭄 피해 같은 거 있을 때는 한 번쯤은 급수를 해줘야 얘네도 살아가는데 애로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아직 정부의 지원은 미흡하고, 예.
예, 아직 뭐 그런 거는 저는 기대를 뭐 하지 않고, 어차피 제가 개척자니까 저야 뭐 어차피 그냥 먼저 걸어가는 사람으로서 <laughs> 다음에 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혜택이 있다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앞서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농업이 발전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정부 지원 사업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꼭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이 지네 농장의 최종 목표가 있으신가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지네 농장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 최고고 최고의 환경을 가졌고 그 국민들한테 조금이나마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되는 그런 쪽으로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이 또 최종 목표고.
앞으로 이걸 보고 관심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 도움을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예. 그렇죠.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어떤 분이라도 도움을 청하신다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도울 용의가 있습니다. 그렇게 또 해드리는 게 또 뭐 당연한 그런 부분이고. <laughs> 예, 예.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농스타 TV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 이제 한마디 해주신다면?
예. 아, 예. 뭐 어떤 사업이든 간에 농업이라는 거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년 경험하는 바 바람이 불어도 비가 와도 그분들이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또 그렇게 그래도 그런 풍수해라든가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꿋꿋하게 해오시는 게 우리의 근본, 우리나라가 지탱할 수 있는 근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특용작물이라든가 이런 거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한 번의 실수는 그 실수로 그냥 끝내지 마시고 그걸 실수를 극복하면 반드시 성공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또 그렇고요. 저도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네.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제가 꼭 모범이 돼서 농업이란 이런 것이다라는 거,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 그리고 너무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저희 대표님이었습니다.
<laughs>
홍보를 한번 하자면 지네에 대해서 홍보 한 번만 해주시죠.
예. 지네는 참 아름다운 동물입니다. 이게 어떤 분들은 혐오스럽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너무 사랑스럽고 얘들을 볼 때마다 기분 좋습니다. 얘들을 예뻐해 주시고 앞으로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